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8장 25절에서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야훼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야훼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야훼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야훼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야훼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야훼께 간구하니 야훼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온전한 예배를 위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는 이집트 땅에 찾아온 파리 재앙으로 인해 야훼 하나님을 인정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허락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집트 땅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는 이를 통해 파리 재앙에서 벗어날 뿐 아니라 계속해서 그들을 노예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에 굴하지 아니하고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여기서 제사를 드릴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쓰이는 제물은 암소와 숫소, 양, 염소들이었습니다. 이 짐승들은 이집트 땅에서 성스러운 동물들로 여겨졌습니다. 이집트인들은 그것들을 신이 이 땅에 나타난 것으로 믿었습니다. 따라서 그것들을 제사에 드리는 제물로 사용하는 것을 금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 동물들을 사용해서 제사를 드린다면 이집트인들은 돌로 그들을 치고 폭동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모세의 설득력 있는 말에 바로는 그러면 이집트에서 멀리 가지 말고 이곳에서 가까운 곳으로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유를 주는 것 같았지만 완전한 자유를 허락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이집트에서 사흘길 떨어진 광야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이 이집트와 완전히 분리되어서 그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길 원하셨습니다. 비록 막막한 광야에서 살아가야 했지만 그곳에서 이집트에서 행했던 죄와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집트 땅에서 무너져버린 제사가 온전히 회복되어져 하나님만을 온전히 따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는 것을 싫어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가 현실과 타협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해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자신의 영향력 아래에 묶어두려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탄의 계략에 속지 아니하여야 합니다. 현실과 타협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29절에서 모세는 바로에게 더 이상 속임수를 사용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바로는 또다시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들을 이집트에서 내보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의 발목을 잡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을 베푸시어 우리가 사탄의 묶임과 계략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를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따를 수 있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사탄의 공격에서 우리가 현실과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